안녕하세요. 골프와 여행을 좋아하는 태돌스입니다.
이쪽으로 오면 딱 주거지 구역.
오늘은 지난 4월 후쿠오카 여행에서 다녀온 JR 우치노 골프클럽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JR 우치노 골프클럽은 후쿠오카 시내에서 차로 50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는 가까운 거리에 있고 라쿠텐 고라 평점 4.6점, 그리고 구글 평점 4.3점으로 높은 평가를 받고 있는 골프장입니다. 그린피는 평일 기준 점심 식사를 포함한 금액이 12만원 정도로 조금 비싼 편인데요. 라쿠텐 후기가 좋고 무엇보다 평점이 높은 골프장이라서 선택을 했습니다. 이날도 아침 식사는 미리 구글 지도에서 확인해둔 식당에서 먹었는데요. 조식이 가능한 식당을 찾는 방법을 말씀드리면 구글 지도에서 이렇게 골프장까지의 대략적인 경로를 확인을 하시고 식당을 누릅니다.
이렇게 되면
영업시간을 티오프 시간 전에 맞춰서 설정을 해서 검색을 하시면 해당 시간에 운영하는 식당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좋아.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식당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드디어 식당에 도착을 했네요.
좌회전입니다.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이곳은 일본 가정식을 파는 곳으로 밥과 원하는 반찬을 고르고 계산을 하는 방식이었는데요. 매우 이른 시간이라서 매장은 한산했습니다. 각자 원하는 반찬을 고르고 후쿠오카니까 또 명란젓이 보이네요. 당연히 선택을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집밥 느낌이 나서 아침으로 먹기 정말 좋았습니다. JR 우치노 골프클럽에 도착했습니다.
얘네는 이거 카트를 저걸로 옮기더라.
여기도 클럽을 직원분들이 내려주시네요.
꺼내주면.
예약은 라쿠텐 고라에서 했고요. 저희 이름을 적어놓은 락커 키를 미리 준비해 놓고 계셔서 좋았습니다. 프로샵은 어느 정도 규모가 있고 깔끔한 편이네요. 라커룸을 들어갈 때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게 좀 독특했고요. 라커룸은 살짝 클래식한 느낌이 있지만 깨끗했습니다. 화장실은 따로 리노베이션을 했는지 매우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이었고요. 저쪽에 핸드타월도 보이네요.
특히 칫솔, 종이컵, 그리고 다양한 어메니티를 준비한 모습에서 세심함이 느껴졌습니다. 이른 시간이라 사람이 아무도 없어 욕실도 둘러봤는데요. 여성용 욕실은 이렇게 파우더룸이 넓은 개별 룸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샤워 후 프라이빗하게 이용할 수 있어서 와이프는 너무 좋았다고 하네요. 욕탕도 적당한 크기에 깔끔합니다.
はい。では、リモコンはこちらは。リモコンは、あ、OK。はい。もう、どうぞ、スタートで OK です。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안녕하세요。
이렇게 직원분께서 카트 사용법을 알려주셨고요. 페어웨이 진입은 불가능했지만 리모컨이 있어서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여기가 아마 첫 홀의 세컨 샷 위치로 기억을 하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조경이 깔끔하게 잘 관리되어 있고 페어웨이 상태도 괜찮았습니다.
Good shot.
티박스에서 그린이 보이는 홀이 많아서 편안하게 칠 수 있었고요. 페어웨이도 좁지 않아서 좋았습니다.
Good shot.
이날이 월요일이었는데 세 홀 정도 지나가니 아예 사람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마치 저와 와이프 둘만 골프장에 있는 기분이 들 정도로 아주 여유로웠습니다.
Good shot.
파3인데요. 물소리, 바람소리, 그리고 새소리만 들리네요. 다른 홀에서 플레이하는 소리는 전혀 들리지가 않았습니다.
공략과 그립은 달라. 센터보다 왼쪽. 거리보다 정확성이 요구되는 홀이래.
카트가 느리긴 합니다. 그래서 일본에서 플레이를 하실 때는 항상 전체 시간을 좀 여유롭게 생각을 하고 이동을 하셔야 합니다. 전반 마치고 점심을 먹으러 클럽하우스에 왔는데요. 식사 시간은 1시간 정도 주어졌고요. 식사가 포함된 플랜으로 예약을 해서 점심은 무료였고 제시된 4가지 식사 중에서 저는 부타동, 그리고 와이프는 비프 카레를 주문해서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경치를 즐기면서 시원한 생맥주까지 정말 완벽한 하루였네요.
우리가 두 개 쳐서 11,000원.
점심 식사 후 이제 후반을 시작을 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사람이 전혀 없습니다.
Good shot.
벙커가 너무 깊어서 고생을 했었던 홀이네요.
Nice out.
보시면 그린 상태도 괜찮습니다. 뒷팀이 없으니까 그린 플레이도 심리적으로 편안하게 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중간에 있는 그늘집인데요. 평일에는 운영을 하지 않네요. 밖에서 살짝 구경해봤습니다.
여기 나름 그래도 꽤 watershed가 되게 넓고 둘러싸게 잘 만들어놨다.
그치.
응.
여기 또 시그니처네.
잘 만들어놓은 것 같아.
응.
어느새 마지막 홀이네요. 이틀 연속 라운딩이라서 좀 힘들었지만 홀 아웃까지 집중을 해봅니다.
Nice in!
마콜이 제일 잘 쳤다.
그러게.
여보, 고생했어. 찍고 있으니까 사랑스러워. 어땠어요, 오늘?
힘들었습니다.
개힘듦. 여기 구장 추천?
괜찮지? 이 정도면.
평일에 완전 좋은 것 같아.
에어건 앞에 의자가 있으니까 정말 편했고요. 이날은 아쉽게도 결제를 한 화면을 촬영하지 못했는데 결제는 카드로 가능했고 그린피 그리고 무료 식사, 음료를 포함한 금액이 1인 기준 13,000엔 정도였습니다. 이날이 평일이기 때문에 적은 금액은 아니었지만 잘 관리된 골프장에서 여유로운 라운딩을 원하신다면 JR 우치노 추천해드립니다.
마지막. 짠.
후쿠오카 시내로 돌아와서 출국 전 마지막 저녁을 즐겼는데요.
우리나라 음식이 되게 유명한.
야키도리 집에서 쭈꾸네와 니혼슈까지 즐기고 밤 비행기로 한국에 잘 돌아왔습니다. 4월에 다녀왔던 일본 골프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저희는 6월 달에 도쿄로 또 다시 골프 여행을 다녀왔는데요. 다음 영상에서는 치바와 시즈오카의 다양한 골프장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즐겨주셔서 감사합니다.